어, 실제적으로 배우로 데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배우라는 어떤 저기 직함? 이런 걸 좀 얻으려면 상당히 자리를 잘 잡아야죠. 자타가 공인하는 배우가 되기 위해선 꽤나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다만 이제 배우로 데뷔하려면 작품을 하면 되죠. 어, 배우로서 데뷔를 하기 위해서는 작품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공신력 있는 그런 작품을 하면 돼요. 뭐 어디 대회에 출품한다든지, 어, 영화제나 이런 데 출품을 하는 출품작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연극도 좋고요. 뭐 여러 가지 어쨌든 예, 극으로 데뷔를 하면은 배우로서 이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다만 자기가 알아요. 나는 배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도 모두가 배우로 인정받게 되는 정도까지는 참 힘들어요. 예, 꽤 오랫동안 하셔야 되고요. 꽤 많은 작품을 해야 이제 슬슬 사람들이 이제 알아보기도 하고 관련 이제 종사자들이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니까, 배우로서 뭔가 탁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 배우로 실제로 데뷔해서 배우라는 이름을 알, 얻기 쉽, 얻, 실제로 배우로 데뷔하는 것은 작품을 하나라도 하면 데뷔한다고 볼 수 있죠. 네. 아마 이 친구는 뭐 배우로 데뷔하는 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이제 작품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음, 그거는 이제 다른 질문을 통해서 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우가 데뷔, 음, 네. 그거는 다른 질문을 통해서, 어, 작품을 할 수 있는 어떤 뭐 과정이라든지 이런 거, 오디션 이런 게 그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 질문은 요 정도로 할 수 있도록 하고요.